서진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입니다. 엄청 유행 있는, 유행 조금 지난, 그죠? <coughs> 때마침 이렇게 생존자가 나왔네요. 게임의 룰은 자연재해를 피하고 살아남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살아남으면 이렇게 이름이 뜨죠. 저는 오늘 살아남으려고 왔습니다. 와, 우리가 할 맵은 무엇일까요? 오, 없어졌군. 오, 벌써 떨어지는 사람이. 화창한 목장. 오케이, Let's go. 음, 자연재해는 막 높이 올라가는 그런, 높이 올라가야 되는 그런 자연재해, 자연재해가 있는데, 높이 올라가는 게 제일 많이 나와서 저는 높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꼭대기에 떨어지면 피가 떨어져요. 진짜 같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게임을 좋아합니다. 좀 렉이 걸리네요. 오, 저기가 제일 높아. 어, 근데 여기서 떨어져도 되나? 왜, 왜, 왜 피 달았죠? 연두색 피가 벌써 되었어요. 가면 모드가 되었고요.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죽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너무 높아요. 오, 오? 이것도 피가 나네? 대박. 아, 아파, 아파. 너무 아파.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건데. 오, 망했다. 안 돼! 아, 그냥 떨어져서 죽었어요. 뭐야, 이거. 안 돼. 죽었다. 난 살아남으려고 온 건데. 딴딴딴 와, 화산 진짜 멀리 온다. 집 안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집 안에 들어가지를 못하게 되네. 어, 안 뚫렸군. 음, 음. 어, 저기 카트 타고 가는 애가 있네. 어, 떨어질까 봐 무-, 멈춰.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내가 있던 곳은 부서졌네. 음. Hi. 음. 너무 어려울 것 같다. 아! 어, 죽었다. 너 어디 있어? 어, 됐다.
저 설정해야 되는데 안, 언제 끝나지? 어, 렉 걸려, 렉 걸려. 오, 끝나다. 끝나다. 우와, 많이 부서졌다. 근데 이걸 사네, 대박. 아니, 못 살았는데. 아휴. 좀 있으면은 시작될 거야. 그래서 지금 떨어지면은 죽어. 그 시작하고 바로 떨어지면은 그 죽음 판정이라서 여기서 시작해요. 모두 함께 파티. 파티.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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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음, 제 파티가 열려요. 와, 물 나온다. 대박. 퀄리티 대박이야. 퀄리티. 일단 맨 위로 올라가고. 오, 대박. 이거 재밌겠다. 나 탈래. 나 타고 싶어. 단단단단단. 오. 이거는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빨리 가야겠구만. 어, 안개인가? 안개라는 건 없나? 안개는 그냥. 어, 여기 따뜻해. 어, 안 따뜻해. 여기 따뜻해. 여기 따뜻해. 그냥 엄청 불 나는 곳인데 엄청 따뜻한 곳이. 오, 됐다. 여기. 여기다, 여기. 오, 근데 조금 뿌예. 역시 집으로 들어가야 되겠군. 같았어. 역시 집안이 최고야. 얘들아, 여기가 눈보라 없는 곳이야. 일로와. 어, 거기도 돼? 어, 눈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오, 대박. 여기 있으면 어는 거야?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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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어떻게 나가, 이제. 오, 여기 땅이다. 오, 추워, 추워. 오, 여기 됐다. 사람들이, 어, 저기도 눈으로 바뀌었다. 자연지. 어, 저기는 아무렇지도 않나? 오, 여기 좋다. 음, 여기가 눈이 없어. 이게. 오, 됐다! 살았다. 나이스. 첫승.
어디? 여기서 우리가 살아남은 겁니다. 대박. 엄청 나를 칭찬해. 나이스. 오, 맵이 없어졌고. 언덕 위에 학교. 아, 위에. 어. 됐다, 시작. 오, 쟨 날아갔어. 어디로 가? 어. 바이러스일 수도 있어. 여기, 이런 데에서 바이러스 많이 걸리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난 왜 죽었어? 음, 나 왜 죽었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음, 여긴 어디야 또? 어. 불이야. 불이야. 여기 또 불이 났으면 자연재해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 아. 난, 오. 오, 어, 하늘 떴다. 대박. 저 하늘이 떴어요. 봐봐요, 봐봐요. 와, 대박, 이럴 수가 있다니. 봐봐요. 하늘에 떴어요. 와. 어, 왜 이거 발이 떴잖아? 아! 진짜 하늘은 안 뜨는 걸로. 아하하. 어, 제가 하늘에 뜨진 못했네. 요. 아, 언제 시작되지? 아! 아, 실수. 실수. 아, 언제 시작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오, 생존자. 됐다. 와, 저기 박스해놨어.
어. 여러분들 댓글에서 그 이거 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직 초보여가지고. 오! 오, 또 죽을 뻔. 오, 얘는 밑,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죽었고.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삐리, 그래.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오! 죽었어. 응. 여기서 떨어지면 피 안 달아. 여기는 어, 피 달아. 엄청 많이 달았어. 비켜. 와, 친구, 아! 야, 올라가 있자. 여기에 있어야지. 친구머리 밟기, 하하하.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이씨. 어, 제발, 제발. 안 돼! 아, 저기 있을걸. 그럼 뭐지? 아니. 이거 이 죽네. 난 왜 이렇게 못하지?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볼까? 오! 여기 뚫렸어. 근데 이렇게 보면은 내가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때? 이렇게 감, 오, 나 꼈어! 오, 됐다. 다리다리, 데리데리. 오, 얘 좀비야. 왜, 왜 색이 좀비색이야? 얘, 얘. 왜 좀비색이야, 얘. 오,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어, 진짜 좀비 같아. 초록색이야. 오, 떨어졌어. 여기서 떨어지면, 어, 피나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어, 생존자. 이제 마지막 판을 슬슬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랄랄랄랄라. 이거는 죽을 뻔. 로켓 발사.
로켓 발사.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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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나. 여기로 가서 친구들 따라가면 돼. 친구들 따라, 따라가면 다 되는 거야. 이쪽에서, 어? 뭔가 안에 있어야 돼, 지금. 뭔가 안에 있어야 돼. 뭔가 안에 있어야 돼, 지금. 분명, 분명. 아, 왜 자꾸 있는 거야? 뭐야, 비켜줘. 뭐야, 비켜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 이거 뭐야? 어, 여기 따뜻해. 엄청 따뜻해. 너무 따뜻하다. 여기 있으면 될 거야. 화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있어야겠다. 그러면 어, 올라왔구나. 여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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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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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고, 빨리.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또 피다를 뻔. 잠깐만, 얘 밟아야 돼. 이런 친구들은 밟아야 돼. 얍얍얍얍얍얍얍. 제발 살아야 되는데. 와, 여기 눈지형이야, 그냥 다. 와. 오. 오, 추워, 추워. 어. 오, 추워. 살려줘. 오, 여기 보면 안 추워. 오, 닭이다. 치킨. 오, 추워. 어. 어, 엄청 추워. 살려줘, 제발. 제발요. 안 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아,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됐는데. 에이. 뭐야.